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파이팅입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오늘 수요일인데 이제 올해도 한 40일 정도 남았다, 그죠? 40일 생각보다 많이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자, 삼성전자 투자하시는 분들 올해 정말 정말 고생이 많으셨다라는 거, 이제부터는 좀 좋은 일만 있기를 개인적으로 좀 바라봅니다. 오늘 우선주 이야기를 좀 할 건데요. 예, 또 매일경제에서 좋은 재미있는 기사가 떠서 있고 여러분께 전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달을 드리기 전에 삼성전자의 올해 브랜드 가치 떴거든요. 요거 이게 막 해마다 뜨는 것 같은데 제가 해마다 요거를 보여드리면서 기분 좋은 내용. 자, 일단 딱 보시면 전 세계 브랜드 가치 100개 기업입니다. 우리나라는 삼성전자 그리고 현대차, 기아차 3개가 들어갔는데 100대 기업에 LG가 못 들어갔더라고요. LG 정도면은 100개 안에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한번 볼까요? 이런 거 좀 재밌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거 개인적으로 재밌어 하는데, 자, 일단 애플 부동의 1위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 예, 지금 대단하죠. 마이크로소프트 요 최근에 AI 때문에. 그 다음 아마존, 예, 그 다음에 구글, 자, 삼성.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알리바바, 텐센트 이런 종목들은 아예 순위권 안에 없어요. 22 안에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5위입니다, 여러분. 5위. 도요타가 6위고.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laughs> 정말 우리나라 기업이 이렇게 당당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 거기에다가 뭐 벤츠, BMW, 코카콜라, 나이키, 도요타 보다 앞섰다는 거. 맥도날드가 11위네요. 맥도날드 반갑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직 제가 입맛이 초딩이라서 맥도날드 상당히 <laughs> 좋아하는데, 롯데리아도 좋아합니다. 예. 자, 루이비통이 들어가 있습니다. 루이비통이, 야, 그래도 브랜드 가치 14위 나쁘지 않다, 그죠? 테슬라도 들어가 있고, 여러분 요거는 좀 참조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삼성전자의 브랜드 가치가 914억 달러입니다. 브랜드 가치만 914억 달러, 느낌이 안 오시죠? 얼마인지. 118조 원입니다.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지금 한 400조, 450조 되는데 브랜드 가치만 118조 원, 전년 대비 한 4% 정도 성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20대 여기 들어가 있는 게 20개인데 20대 브랜드에 들어가 있는 한국 기업은 삼성전자가 유일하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삼성전자는 국내에 있으면 잘 몰라요. 해외에 나가보면 왜 <laughs> 삼성 삼성 하는지 이렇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어쨌든 지금 글로벌 IT 업계 시황 약세에도 휴대폰하고 TV, 가전, 네트워크, 반도체 이런 쪽에서 골고루 상승했습니다. 이 전 브랜드 가치가 이게 휴대폰하고 TV, 가전, 네트워크, 반도체 골고루 상승을 했고, 참고로 여러분 2011년도에 17위였어요. 2011년도에 한 지금부터 한 12년 전에 17위에서 2012년도에 9위로 도약을 하고, 그때 이제 10위권 이내에 진입을 한 이후에 2017년 7년도에 6위, 그 다음에 2020년도에 5위, 그렇게 쭉 가다가 이제 최근까지 12년 연속 글로벌 10대 브랜드에 포함이 된 상태입니다. 5등까지는 왔는데 4등 위에부터는 참, 만만치 않습니다. 보시면 그렇고, 자, 우리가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32위, 그 다음에 기아가 88위, 요 정도 된다라는 거. 어쨌든 현대도 상당히 대단하죠. 이렇게 우리나라 기업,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우리나라의 위상, 우리나라의 위치 이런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아무것도 모를 때는 우리나라가 뭐 최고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대충 알 수가 있다. 자, 삼성전자 위치, 브랜드 가치가 요 정도인데, 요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요 내용 좀 보여드립니다. 자, 어제까지 11월 6일 공매도 금지 이후에 외국인 순매수 탑 10 요거 여러분께 깨알같이 좀 보여드리면, 삼성전자 결국에는 삼성전자 쓸어 담았다. 여기저기서 말 많은데 어쨌든 삼성전자 쓸어 담았다. HBM이 어떻고 막 말 많지만 하이브를 많이 담았어요. SK 하이닉스, 그 다음 쭉 에코프로도 6위네요. 1000억 정도 담았습니다. 참고로. 그 다음에 조금 눈에 띄는 것은 10등에 카카오. 그 다음 뭐 사실은 5위부터 10위까지는 금액 차이가 거의 뭐 100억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다 뭐 고만고만한데 어쨌든 카카오도 담았다는 거 이런 게 좀 깨알같이 전달을 좀 드리면서, 자, 매일경제에서 나온 요 소식, 삼성전자야 제발 우리도 데려가죠. 5만전자에 갇힌 삼전우 왜 갇혔는지, 지금 본주와의 격차가 10년 만에 최대입니다. 삼성전자 우선주 지금 57,500원, 요 선끈 제가 말씀드린 58,000원, 사실 이거 58,000원 구간만 좀 돌파해도 좀 이격을 조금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지금 58,000원이 좀 저항선이 셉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삼성전자 본주하고 우선주 간 주가 괴리가 최근 10년 이내 최대치로 지금 벌어졌습니다. 그 보통주는 7만 전자에 안착을 했지만 우선주는 여전히 5만 전자에 있죠. 많은 분들이 좀 답답하실 건데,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조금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지금이 오히려 10년 만에 갭이 최대라는 것은 그만큼 투자 가치로 보면 우선주가 지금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올해를 보면 삼성전자는 31.65% 상승을 했고요. 어제까지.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72,800원, 지금 73,600원까지 800원 남았죠. 52주 신고가. 우선주 같은 경우는 올해는 13.86%, 본주는 31.65% 갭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지금 57,500원 여전히 5만 전자인데, 삼성전자의 누적 상승분이 쌓이면서 보통주하고 우선주 간 주가 격차가 지금 현재 얼마냐면 15,300원까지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15,300원. 지난 10년 동안 삼성전자 보통주 그리고 우선주 간 주가 갭이 1만 원을 넘긴 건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한 증시 변동성이 높았던 2017년, 2018년 뿐이었어요. 지난 10년 동안 2017년, 18년 외에는 10,000원 이상 갭이 벌어진 적도 없었다. 상당히 지금 의미가 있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도 격차가 11,000원까지 확대되긴 했지만 지금처럼 갭이 크게 벌어지진 않았어요. 또 돌이켜 생각하면 지금이 어떻게 보면 상당히 싸게 살 수 있는 우선주를 기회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지금 그 삼성전자의 주주환원 정책 불확실성, 지금 최근 3개년도 내에 21년, 22년, 23년, 자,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사실 보통주하고 다르게 의결권은 없어요. 의결권은 없지만 배당 우선권이 있어서 배당 정책에 상당히 예민합니다. 배당 우선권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쨌든 본주 대비 싼 대신에, 가격은 싼 대신에 배당금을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받다 보니까 그만큼 배당 메리트로 우선주를 선호를 하죠. 그런데 이제 이번 특별 배당이 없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영향을 조금 저는 많이 받는다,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그러면은 내년부터는 좀 달라지겠죠. 내년에 실적이 잘 나오면 내년, 내후년 이렇게 쭉쭉 가면서 또 우선주하고 본주와의 괴리, 물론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과거에 삼성전자 우선주 주가는 특별배당 등 이 주주가치 제고 강화 정책이 발표되면 투심이 상당히 개선된 바 있어요. 2020년 11월 달에서 12월 달 요 특별배당 기대감에 보통주하고 우선주 간 갭이 한 6,000원까지 좁혀졌는데, 근데 그것도 있고 보통주 우선주가 보면 이게 주가가 좀 고점에 있을 때 상승 패턴으로 막 갈 때 그때 통상적으로 갭을 많이 줄였던 적이 있습니다. 꼭 배당금 때문만이 아니에요. 물론 배당금도 영향을 미쳤지만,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조금 우선주가 답답하더라도 10년 내에 최고의 어떤 갭 차이다 그러면 분명히 여기에는 좀 기회는 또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어쨌든 지금 특별 배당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주가가 조금 좀 횡보 조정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좀 갭이 많이 벌어져 있지만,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 58,000원, 이 지금 이거 파란색 선 여기를 좀 돌파하고 나면 이 지금 저항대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1년 넘은 큰 저항대다 보니까 여기를 조금 시원하게 돌파를 하면 조금 더 저는 이제 탄력이 좀 붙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해봅니다. 우선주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좀 긴 안목에서 보시면 갭은 분명히 10,000원 이내로 곧 줄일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